환경과 안전에 포인트를 둔 제품과 기술 솔루션을 국내 산업체 전반에 제공하고 있는 세계실업 앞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대표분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세계실업은 어떤 기업인가요?
네. 네, 저희 회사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설립을 했습니다. 설립 초기의 취지가 산업재해를 뭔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자 안전과 환경에 관련된 제품을 산업재 전반에 공급을 하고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네, 뭐 그러면 세계실업의 미션이라고 할까요?
예. 예.
어떻게 추구하고 계신가요?
예, 저희 회사의 미션은, 음, 산업재 전반에 환경과 안전은 우리의 손으로 책임진다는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중요시하는 그 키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회사의 비전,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십니까?
예, 예. 저희 회사의 비전은, 어, 대한민국 환경안전 분야 최고의 회사가 되는 게 저희 비전이고, 나아가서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예.
네, 뭐 기술과 산업 발전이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가장 중요한 그 안전을 추구하고 계시는데요.
예. 예.
키포인트를 꼽자면 어디 뭐가 있을까요?
예, 보통 회사들이 추구하고 있는 core value, 핵심 가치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희 회사의 핵심 가치는 인간 존중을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예. 예. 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안내하겠습니다.
네, 참 색감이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근데 보면은 펜스 같거든요. 네, 펜스 뭐 이 펜스에 좀 특장점이 있나요?
예. 이 제품은 이제 펜스라고 하기보다, 어, 안전을 담보로 한, 어, A 구역과 B 구역을 갖다가 분리할 수 있는 안전 분리대라고 저희들이 이름을 정했습니다. 그 영문으로서는 Safety Barrier라고 이름을 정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을 설명을 하자면, 산업 제조 현장에 사람이 다니는 동선과, 어, 지게차, 물류 운송, 운송수단이 다니는 그 동선이 있는데, 그 동선을 확실하게 구분하면서 인간과, 어, 재산의 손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안전 분리대입니다.
네.
예.
어, 그래서 그런지 이 색감이 그 안전을 위한 노란색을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소재가 어떤 거길래 보기에는 좀 플라스틱이라 어, 불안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떤 소재인가요?
이 제품은 폴리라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원재료가 좀 비싸긴 하지만은 앞으로, 어, 이 제품을 설치해서 사용했을 경우에 고객사에 충분한 가치를 제공할 걸로 그렇게 판단합니다.
어, 어떤 안전이 있는지, 부딪히면 좀 충격 완화 효과가 있는 건지 어떤 효능이 있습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지금 동영상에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기존의 제품은 스틸 또는 스테인레스로 안전분리대를 설치를 해, 해 놓으셨는데 자주 부서지고 망가지고 어, 넘어졌을 때 다시 뽑아내고 재시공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서 비용 증가가 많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 제품은 한번 설치함으로 인해서 그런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재산 보존도 해주고 인명 손실도 보존해 줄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제품으로 판단합니다. 그 참고로 하신다면 저 한번 동영상을 봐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부딪혔는데 부서지지 않네요?
음. 예, 다시 복원력이 있어서 폴리 제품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그런 그 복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저렇게 큰 무거운 차가 부딪혔는데도 부서지지 않는 정도면 그러면은 사람이 튕겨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사람에 대한 안전도도 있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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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게차라든지 이런 거 운전할 때는 기본적으로 안전벨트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충격을 흡수하기 때문에 사람한테 전달해오는 충격은 많이 상쇄되어서 오기 때문에 사람이 튀어나갈 정도의 어떤 그런 충격은 오지 않는다고 봅니다.
어, 그럼 산업 현장에서 정말 그 인명 사고는 절대 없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 다른 산업 구조물들도 정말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고맙습니다.
근데 이 구조물은 우리나라에 기존에 있었는지 궁금하거든요. 어떻습니까?
우리 한국에는 없고요. 이 제품은 영국에서 생산을, 원재료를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세계실업이 이 한국에 라이센스를 해서 우리 한국 내에서 고객 요구 사항에 맞게끔 절단하고 조립하고 하는 시공하는 과정을 저희들이 세계실업이 맡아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번에 처음으로 도입을 하신 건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전시에 이제 처음으로 선을 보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첫 선을 보이는데 뭐 삼성, 한국타이어, 뭐 엘지 이런 환경 안전 담당자들이 어 어제 그저께, 그저께까지 사람들이 많이 다녀가고 오늘 아침에 메일이 많이 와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네. 어. 네.
예.
기분이 참 좋으실 것 같은데 반응이 그만큼 좋았다는 건데 우리나라 산업체들에서 그만큼 안전을 좀 중시하기 시작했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번에 좀 계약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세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그렇다면은 다음 저쪽에 보이는 거 신기한 구조물도 많거든요.
네.
어떤 기계 설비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이는 이 제품은 음, 고소작업대, 높은 곳과 낮은 곳을 자유자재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기계를 갖다가 고소작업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음. 네.
어, 그런 제품을 가지고 나왔는데, 어, 고소작업대의 가장 기본적인 제품을 제, 어, 고객들한테 잠깐 이렇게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네.
근데 보기에는 많이 봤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네.
이렇게 외형적으로는 많이 봤는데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가 궁금해요.
네. 예, 그, 우리나라에 이런 그 코엑스 같은 큰 건축물을 갖다 건축을 할 때 이 고소작업대가 많이 쓰이게 됩니다.
네.
높은 곳에 뭐 이렇게 유틸리티 어, 제품 설치를 한다든지 시공을 한다든지 이럴 때도 많이 필요하고, 건물이 준공되고 난 다음에 유틸리티 보존을 위해서 소방설비 점검을 한다든지 전등 교체를 한다든지 이럴 때 꼭 필요한 물건입니다.
네.
그래서 과거에는 아시바라고 해서 이렇게 비계틀을 메어서 이렇게 작업을 많이 했는데 안전사고가 많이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제품이 꼭 산업 현장에 필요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내에 소개되기 되기 시작한 거는 어, 미군이 들어오면서 일부 우리 국내에 가지고 들어와서 작업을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전 산업 현장에 많이 보급이 되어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산업재해율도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현장은 조선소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아무래도 큰 배가 있다 보면 높이 올라갈 일도 많을 텐데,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이 위에 올라가서도 안전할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뭐 밑에서부터 그 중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 어, 잘 잡혀 있어야 될 것 같고 위에 올라가서도 안전할지 무섭지 않을까요?
예. <laughs> 가장 기본이고 가장 안전이 담보, 안전한 작업대인데 안전에 대한 담보가 되지 않으면 제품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어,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인정해주는 안전인증이라고 있습니다.
음.
그에 대한 안전인증을 다 취득을 했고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험도 다 들어있고 안전에 대한 담보는 확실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 예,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이 제품은 꽤 높거든요. 몇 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가요?
제품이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제품은 십이 미터까지 작업이 가능한 거고, 높게는 팔십 미터까지 작업할 수 있는 기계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이런 외형을 갖고 있는 게 팔십 미터까지 올라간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요런 외형을 가지고 있는 거는 십팔 미터까지가 최고의 높이고, 저런 외형을 가지고 있는 제품, 굴절이라든지 붐처럼 올라가는 제품은 뭐 육십 미터, 칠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다양하게 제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네. 아. 상당히 높이 올라가네요.
네.
그럼 안전을 우선으로 하는 그런 제품인데 우리나라에는 어느 정도가 보급이 되어 있는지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궁금하거든요.
어, 요 제품은 미국에서 생산되는 완제품입니다. 근데 이 진이라는 브랜드가 이 고수작업대 시장의 전 세계 마켓시아의 한 육십팔 퍼센트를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상당한 제품이고 고수작업대 업체로서는 전 세계적으로 일 위 업체, 일 위의 회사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저희 한국에 저희들이 세계실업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처음으로 도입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 하던 라이센스도 있었는데 그런 분들도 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희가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그렇게 일 위의 기업이고 이 제품을 선호하신다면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네.
무엇보다도 어, 안전성에 대한 담보, 그 다음에 가격 경쟁력, 예, 그게 아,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예.
제품도 좋은데 가격까지 경쟁력이 있다 하면 정말 다들 선호하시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도 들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십, 어, 십일 미터, 십이 미터까지
지금 현재 전시된 제품은 십이 미터까지 작업이 가능한 거고, 이런 형태의 제품으로서는 십팔 미터 작업 가능한 게 가장 높은 겁니다.
올라가고요. 십팔 미터. 아, 그럼 요런 형태의 리프트 같은 경우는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궁금합니다.
음, 초기에 말씀드린 대로 건설 현장, 산업체 현장에 높은 곳에 전등 교체, 어, 소방감지기 점검, 유틸리티 배선 변경, 그 다음에, 어, 각 기업체의 공장에 그 설비 라인 변경, 레이아웃 변경 이런 용도로 쓰이고 있고, 공사 현장에는 배관 설치 작업,
음. 음. 네. 어.
이런 시공 그 설비 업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자면 삼성전자 반도체 <clears throat> 공장이 들어선다면 한 천여 대 정도가 들어가서 이렇게 자-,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한 현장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죠, 수요가.
그럼 천여 되나요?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네, 대표님, 이 제품은 저 옆에 있는 제품에 비해서는 조금 아담해요.
예.
이것도 리프트인가요?
아, 예. 네, 맞습니다.
어때요?
어, 저 요 제품은 옆에 있는 제품보다 컴팩트하고 사이즈가 아직 뭐, 아, 작죠, 그죠? 스몰, 스몰 사이즈인데 이 특성이 있습니다.
네. 네.
어, 같은 리프트이지만은 협소한 장소에 큰 제품이 들어갈 수 없는 좁은 통로라든지 아주 좁은 곳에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진, 설계된 제품입니다.
어.
예.
아, 그럼 리프트라고 하면은 좀 높이 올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
예.
높이가 낮은데 이게 위로 올라가는, 아, 그래요?
예, 이리 올라갑니다. 제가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네.
예.
아, 아, 상당히 높이 올라가네요, 생각보다.
예.
이 제품은 몇 미터까지 올라가나요?
<clears throat> 육 미터까지 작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협소한 장소에는 높은 곳이 별로 없기 때문에 육 미터, 팔 미터 이내이면 작업이 다 가능하거든요.
어, 네. 음.
그래서, 어, 이렇게 과거에는 이제 다리를 펴는 제품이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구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나오고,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스위치를 반드시 이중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음. 어.
어, 만약에 긴급 상황이 생기면 손을 한 번이라도 놓치게 되면 기계는 자동적으로 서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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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안전장치까지 지금 다 되어 있군요. 그러면 이게 수직 상승만 가능한 건가요?
수직 상승, 요 스탠다드 제품은 수직 상승만 가능하고, 어, 옵션 사양을 붙이면 사람이 작업할 수 있는 저 공간에서 앞으로 조금 뻗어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협소한 곳에서 사용하는 설비이기 때문에 보니까 한 명 정도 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원래 한 명만 탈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물류 창고라든지 좁은 통로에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어, 이 제품도 역시 보니까 브랜드가 옆 제품이랑 같아요.
지니 제품이죠. 예, 예, 예.
그렇다면은 안전성까지 함께 담보를 하고 있는 거고 인기도 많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의 뭐 효과라고 할까요?
예, 맞습니다.
특장점은 어떤 게 있습니까?
음, 컴팩트한 사이즈로서 구동이 가능하다는, 그러니까 작업자가 어, 기존의 제품은 발을 해체를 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이 제품은 어, 지지대를 해체를 하지 않고도 내가 원하는 장소에 마음대로 운전해서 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음. 어. 발이라고 하면 요 바퀴를 말씀하시는 것 같...
바퀴 말고 지지대가 있습니다.
네. 네.
지지대가 과거의 제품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네. 아, 그럼 지지대가 없어도 안전할 수 있다는 건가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어떻게 그렇게 가능하죠?
그 무게중심이 과거의 제품은 중심에 여기 와 있었는데 저희 제품은 무게중심이 바닥에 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넘어지지 않습니다.
아, 중심을 아래로 낮춤으로써 지지대를 설치하지 않아도 굳이 이 바퀴로 이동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이 제품 역시 많이 사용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혹시 가격 경쟁력이 있나요?
아, 그럼요. 예. 가격 경쟁력이 있습니다.
가격까지 저렴한?
예, 예. 왜냐하면 전 세계 시장의 육십팔 퍼센트를 점유하고, 마켓 쉐어를 육십팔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다 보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네.
대량 생산이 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좋다는 겁니다.
아, 우리나라 산업체에도 그만큼 많이 쓰이고 있나요?
예. 네. 많이.
아, 이쪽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나라 어느 뭐 삼성 반, 삼성 반도체?
예. 이제 주로 이제 그 렌탈 회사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런 쪽에서 많이. 네.
이제 렌탈 회사라고 하는 건 캐피탈 회사들이 이 제품을 구매를 해서 공사 현장에 임대를 많이 해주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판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렌탈 회사, 그 다음에 각 기업체에 공무팀, 그 다음에 환경안전팀, 이런 분들이 저희들 고객분들이세요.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럼 생각해보면 예전에는 말씀하신 대로 예전에 이런 기술력이 없었을 때는 사다리를 타고 가거나 높은 곳에 올라가서 했을 것 같은데 그만큼 기술이 발전했다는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예전 군부대 시절 때 들어온 건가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어느 정도 경...
그렇죠. 과거에 우리나라에 이런 것 자체가 없었습니다.
네.
근데 선진국에서 들어온 제품들이죠. 그래서 이런 제품을 생산하는 국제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미국, 영국, 음, 이태리, 뭐 프랑스 정도.
네.
그 정도가 가지고 있고, 지금 중국에서 저가 제품이 나오고 있는데 기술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아, 그런 제품들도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나요? 혹시 중국 제품?
일부 들어오고 있는데 시장, 안, 산업, 중국 제품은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안전인증을 내주지 않고 있고요. 어, 다른 뭐 프랑스나 영국 제품 같은 경우는 안전인증을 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이제 설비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네. 네.
앞으로 세계 실업이 나아가고 싶은 방향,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궁금하거든요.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미션과 비전, 그 핵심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산업 현장에서 아까운 인명과 재산이 손실이 되는 걸 많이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업 현장에 일부분이라도 그런 그 역할을 담당을 해서 우리나라 산업재해율을 줄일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말씀은 뭐 소박하다고 하시지만 그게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의 뭐 안전과 온 가족을 지키는 그런 일이거든요. 앞으로 그런 미션 잘 수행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